미등록 외국인 10여 명을 음식점 등에 알선한 직업소개소 대표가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단속을 피하려고 출입국사무소의 단속 차량을 미행하기까지 했는데요. 그 실태를 이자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검은 승합차가 앞서가는 차량을 따라붙습니다. 차선을 바꾸고 우회전을 해도 추격은 멈추지 않습니다. 이 차량은 증평에서 진천 그리고 이곳 음성까지 50km가 넘게 앞선 차량을 쫓아갔습니다. 검은 승합차의 주인은 음성군의 한 직업소개소 대표 A씨로 출입국사무소 단속 차량을 미행했습니다. 단속 차량이 음성군에 들어서면 자신이 외국인 고용을 알선한 사업장에 연락했습니다.
네, 지금 초근접에 있습니다. 초근접이요? 네, 근처에 있어요. 완전 근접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연락을 받은 업주는 미등록 외국인들을 사업장 내 비밀 공간에 숨게 하거나 미리 도망가게 해 단속을 피했습니다. A씨를 비롯한 음성 진천 소재 직업소개소 운영자 10여 명은 1년 반 전 미행 모임을 조직해 사전에 출입국사무소 단속 차량 번호를 확보했습니다. 이들은 사람을 고용해 청주출입국외국인사무소 앞을 지키며 단속 차량의 움직임을 파악한 뒤 단속 차량이 음성이나 진천에 들어서면 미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미행에서 나아가서 관리소 직원에게 잘못된 정보를 주거나 뭔가 적극적인 단속을 방해하는 행위가 있다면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가 성립할 수도 있습니다.
법무부 청주출입국 외국인사무소는 직업소개소 대표 A씨와 미등록 외국인을 고용한 음식점 업주를 출입국관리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또 불법 체류 취업한 외국인 8명을 본국으로 강제 퇴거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자연입니다.